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노동법의 정석 임놈.
노동법의 정석 고놈입니다.
네, 오늘 드디어 제삼십 회 공인노무사 이 차 시험 합격자가 발표되었습니다.
네, 그동안 고생 너무 많으셨고 이번 삼십 기 노무사님들 너무 축하드립니다.
저희 법인에서는 작년에 이어서 삼십 회 합격생들을 대상으로 수습 노무사님으로 모시려고 하는데요. 이천이십이 년 실무 수습 목표는 다음과 같이 세 가지입니다. 목표를 가지고 함께 성장할 성실한 인재, 신뢰할 수 있는 인재, 잠재력 있는 인재를 찾고 있습니다.
채용 절차는 서류 심사와 대면 면접을 거쳐 최종 합격자를 발표합니다. 삼십 기 노무사님들의 많은 지원 부탁드리고요. 자세한 사항은 채용 공고를 참조해주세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김노무사가 저희랑 일한 지 얼마나 됐죠?
거의 일 년 됐죠?
음, 저희에 대해서 누구보다 잘 알고 있죠?
아직 모르겠는데요.
<laughs> 모르면 어떡하죠? 저희 어떤 것 같아요?
알수록 새롭습니다.
아, 저희 좋죠?
네.
에휴. 저희 노무사님들은요, 보이지 않는 느낌과 감을 믿으십니다.
그 잠재력이라는 게 뭐예요?
우리가 판단합니다.
어.
<laughs>
그거는 말로 표현할 수가 없지 않아?
맞아.
그냥 느낌이라고.
왜냐면 우리도 감이기 때문에.
어.
그게 잠재력이기 때문입니다. 저희 노무사님들은요, 엠비티아이에 진심이십니다.
우리 엠비티아이 볼까요?
아, 난, 난 진심 엠비티아이 보고 싶어.
<laughs> 왜?
아, 진짜요?
뭐가 뭔지도 모르잖아.
아니, 그, 저기 뭐, 제출하면, 아, 이건 이거구나, 이렇게.
공부할 거야?
어. 왜냐면은, 우리 셋 다 지금 엠비티아이에서 다 다른데, 서로 이게 보완이 되더라고.
그지? 다 다르지.
유형, 유형이 다 다양하니까.
응.
다양성을 추구하시기 때문입니다. 저희 노무사님들은요, 아부를 좋아하지 않는다고 말씀하십니다.
굳이 마음에 들기 위해서 뭔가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. 그게 어차피 다 느껴지잖아.
느껴지니까 어, 너무 아부를 한다든지.
느껴지니까. 어, 아, 아부하는 거 안 좋아하지. 우리 법인 왜 지원했었어요?
노무사님들 위해 지원했죠?
좋아하십니다. 그래도 저희 노무사님들은요, 수습 노무사의 성장에 진심이십니다. 그리고 많이 기다리고 계십니다. 여러분과 만날 그날을 많이들 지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많이 기다리고 계십니다. 웃지 마세요. 다시 해야 되잖아요.